주의 예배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 모두를 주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 혹시 저번에 심방 가니까 각 집에 가족 사진 하나씩 벽에 걸린 분도 있고, 그다음에 이렇게 장식대 위에 이렇게 예쁘게 액자 넣어서 이렇게 올리신 분도 계시더라고요. 보통 가족 사진을 보면은요, 가장 행복해 보이는 그런 순간을 골라서 예쁜 액자에 담아놓고는 합니다. 대부분 그렇죠? 막 삐뚤어지고 막 인상 쓰고 하는 장면, 혹시 그런 사진 넣어놓으신 분 계시나요? 없죠? 가장 행복하고 즐거웠던 순간을 대부분 그 사진에 담아서 예쁜 액자에 담아놓곤 합니다. 온 가족이 활짝 웃는 그 사진을 볼 때마다 마음이 따뜻해지곤 합니다. 그래서 그 가정을 방문한 사람도 그 사진을 보면 왠지 모르게 덩달아서 따뜻해지는 것 같아요. 그런데 만약 그 액자가 파손됐어요. 금이 가고 그리고 유리가 산산조각이 나 있다면 어떻겠습니까? 아무리 사진 속 인물이 환하게 밝게 웃고 있어도요, 그 깨진 액자는 그 안에 뭔가 말 못할 아픔이 있다는 것을, 보이지 않는 깊은 균열이 있다는 것을 말해주는 것만 같아요. 그렇게 보여요. 오늘 우리가 성경을 통해 만날 이삭의 가정은요, 어쩌면 인류 구원사라는 거대한 액자에 담긴 가장 중요한 가족 사진과도 같습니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으로 이어지는 믿음의 계보, 그 이름만 들어도 가슴이 웅장해지는 믿음의 명문 가정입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을 보니까 그 화려하고 거대한 액자 속 사진이 그 가정이 얼마나 처참하게 깨져 있는지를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어요. 이삭의 가정은 우리에게 이렇게 사십시오라고 보여주는 완벽한 그런 모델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가 우리의 깨어지고 연약한 그런 모습을 비추는 거울과 같아 보입니다. 그런데 오늘 설교 제목은 깨진 것을 회복시킨 하나님, 이렇게 적었어요. 깨진 것을 회복시킨 하나님. 이상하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 읽은 창세기 27장 41절에서 45절 말씀을 이렇게 다 살펴봐도, 눈 씻고 찾아봐도 회복의 히읗자도 보이지 않아요.
형이 동생을 죽이겠다고 살기를 품고요, 어머니는 아들을 멀리 도망시키려는 절박함만 가득한 글입니다. 온통 깨지고 부서지는 소리만 들려옵니다. 비록 여기에 오늘 우리가 붙잡아야 할 첫 번째, 바로 여기에 우리가 붙잡아야 할 첫 번째 중요한 메시지가 뭐냐 하면은요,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을요, 한순간의 고통스러운 스냅 사진으로가 아니라, 그렇게 평가하는 게 아니라 길고 긴 파노라마 영상으로 우리의 인생을 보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의 절망이, 오늘 우리의 깨짐이 이야기가 그렇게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배워야 될 것은, 하나님은 이미 우리가 보지 못하는 그 다음 장, 지금 우리가 읽었던 27장 말고 그 다음 장 28장의 회복의 이야기를 써 내려가고 있습니다. 오늘 보면 한번 41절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41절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야곱에게 축복한 그 축복으로 말미암아 에서가 야곱을 미워하여 심중에 이르기를 아버지를 곡할 때가 가까웠은즉 내가 내 아우 야곱을 죽이리라 하였더니. 여기서 우리는 한 가정이 어떻게 산산조각 나는지를 보게 됩니다. 그 시작은 에서의 마음을 잠식하고 있는 미움이었어요. 에서의 마음 가운데 미움만 가득 담겨 있어요. 그 미움이 에서의 마음을 뒤흔듭니다. 성경은 에서가 야곱을 미워하여라고 기록합니다. 이것은 순간적인 화나 섭섭함이 아니에요. 심중에 이르기를, 다시 말해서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계획하고 결심한 차갑고 의도적인 증오입니다. 그의 분노와 증오가 얼마나 깊었는지 그는 아버지 이삭이 돌아가시기만을 기다립니다. 아버지를 곡할 때가 가까웠은즉, 아버지가 돌아가시기만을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심중에 미움만 가득 담고 어떻게든 아버지가 죽기만을 기다리고, 아버지가 죽으면은 야곱 너는 내 손에 죽는다, 이런 마음을 갖고 있어요. 끔찍한 선언이에요. 끔찍한 선언. 아버지가 죽기만 하면 내가 너를 죽일 거야, 그런 미움이 가득해요. 이것은 단순히 동생이 미운 것을 넘어서요, 아버지의 죽음조차도 자신의 복수를 위한 하나의 조건으로 여기는 무서운 마음의 상태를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물론 이 끔찍한 미움이 하루아침에 생긴 것은 아닙니다. 그 배경에는요, 오랫동안 지속된 그들의 부모님, 그 부모님들의 편애가 있었고요, 동생과 어머니에게 속았다는 배신감, 그리고 마땅히 자신의 것이라고 믿었던 장자의 축복을 빼앗겼다는 그 상실감이 있었습니다. 이미 금이 가 있는 가정이라는 것이 이 사건을 계기로 완전히 깨어져 버린 것입니다. 여러분, 마음에 품은 미움은요, 마치 아주 작은 병뚜껑에 병에 담긴 염산과 같아요. 이 병뚜껑 조그마한 거 있죠? 거기에 담긴 염산과 같아요. 처음에는 그저 작은 그런 거에 존재에 불과해요. 그러나 그것을 쏟아버리지 않고 계속 우리 마음에 품고 있다면 어떨까요? 결국 그 강한 산이 병뚜껑을 녹이고 우리의 마음을 녹이고 관계를 녹이고 그리고 우리 인생 전체를 부식시켜버리고 말 것입니다. 에서는 지금 그 염산을 자신의 심장 한가운데 품고 있는 거예요. 오늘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의 삶에도 이런 에서의 모습이 있지 않습니까? 직장에서 나를 인격적으로 무시하고 괴롭혔던 상사, 내 모든 것을 믿고 내가 얘기했는데 뒤에서 나를 배신했던 친구, 평생 나를 인정해주지 않고 다른 형제와 비교하고 비교하고 비교하는 부모님, 그 모든 상황으로 인해서 상처와 미움을 마음 깊은 곳에 품고 언젠간 두고 보자, 언젠간 두고 보자, 언젠간 두고 보자 칼을 갈고 있지는 않습니까? 성경은 바로 그 미움과 용서하지 않은 마음이 우리의 영혼을 파괴하는 가장 무서운 독이라고 분명히 경고하고 있습니다. 에서의 이 살벌한 계획을 어머니 리브가가 들었습니다. 42절부터 45절은 이 위기를 해결하는 리브가의 계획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42절에서 45절까지입니다. 읽겠습니다. 맏아들 에서의 이 말이 리브가에게 들리매 이에 사람을 보내어 작은 아들 야곱을 불러 그에게 이르되 네 형 에서가 너를 죽여 그 한을 풀려 하니 내 아들아, 내 말을 따라 일어나 하란으로 가서 네 오라버니 라반에게로 피신하여 네 형의 노가 풀리기까지 몇 날 동안 그와 함께 거주하라. 네 형의 분노가 풀려 네가 자기 행한 것을 잊어버리거든 내가 곧 사람을 보내어 너를 거기서 불러오리라. 어찌 하루에 너희 둘을 이르랴.
이것은요, 아들을 살리려는 어머니 절박한 사랑이고요, 지극히 인간적이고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반응입니다. 하지만 이 계획의 본질을 들여다보면은요, 이것은 근본적인 해결책이 아니라요, 회피예요. 회피. 해결책이 아니라 회피예요. 상처의 원인을 정면으로 마주하고 회개와 용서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일단 그 자리를 피하고 보자는 그런 생각이에요. 회피예요. 시간과 거리가 모든 것을 해결해 줄 것이라는 막연한 기대, 멀리 떨어져서 조금 있으면은 잊혀질까? 시간과 거리가 모든 것을 해결해 줄 것으로 여기는 거예요. 이것은 찢어진 상처에 소독도 하지 않고 대충 붙여놓은 인간적인 반창고에 불과합니다. 이 계획 속에 담긴 가장 큰 비극과 아이러니는요, 리브가의 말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녀는 야곱에게 이렇게 말해요. 몇 날 동안만 피했다 오라. 몇 날 동안만 피했다 오라. 그러나 우리가 알다시피 이 몇 날은 얼마나 걸렸어요? 무려 20년이란 길고 긴 세월이 걸립니다. 그리고 가장 가슴 아픈 것은요, 그토록 사랑했던 그 아들 야곱, 그 야곱을 다시는 보지 못한 채 리브가는 눈을 감고 만다는 사실입니다. 성경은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의 죽음, 그리고 야곱의 아내 라헬의 죽음은 자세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리브가의 죽음에 대해서는 이상하리만치 침묵합니다. 많은 학자들은 이것이 리브가의 마지막이 얼마나 고통스럽고 외로웠는지를 역설적으로 보여주는 것이라고 그렇게 해석하는 학자도 종종 있습니다. 얼마나 외로웠을까요? 보고 싶은 아들을 못 봐요. 여기서 우리는 아주 중요한 영적 분별력을 배워야 합니다. 리브가의 계획은 어쩌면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는 선한 동기에서 시작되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녀는 태중에 두 아이가 있을 때 하나님으로부터 이런 말씀을 들었죠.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리라. 이런 말씀을 들었어요. 이 예언을 직접 들었어요. 그래서 리브가는 자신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도구가 되어야 한다고 믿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방법이 틀렸어요. 방법이. 하나님의 때와 방법을 기다리지 못하고 속임수라는 인간적인 그런 꾀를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그 거짓말로 인해서 가정은 파탄날 위기에 처하자 그녀가 내놓은 두 번째 해결책 역시 회개와 화해가 아니라 도피였습니다. 도피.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루어질 때 가장 완전하고 완벽합니다. 우리의 조급함, 우리의 지혜, 우리의 경험이 하나님의 계획을 앞서가지 않도록 늘 우리는 깨어 기도해야 됩니다. 좋은 목적이 잘못된 수단을 정당화할 수는 없어요. 리브가의 이야기는 하나님의 일을 한다면서 내 방법, 내 꾀를 의지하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지를 우리에게 똑똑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이 가정의 상황을 한번 보십시오. 형은 살해를 품고 동생은 모든 것을 버리고 타향으로 도망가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어머니는 아들을 영원히 잃을 슬픔에 잠겨 있고 아버지는 자식들의 싸움에 무기력하기만 합니다. 인간적인 눈으로 볼 때 이 가정은 완전히 실패했고 회복은 불가능해 보입니다. 산산이 깨져버렸어요. 그러나 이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바로 이 지점, 인간의 모든 계획이 실패하고 모든 관계가 깨어진 바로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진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주권적인 다스림은요, 우리의 최악의 실패와 실수조차도 그분의 선하신 계획을 망가뜨릴 수 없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조장하시는 건 결코 아니지만 그분은 너무나도 위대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저지른 죄와 그로 인한 끔찍한 결과물까지도 하나님의 구속사라는 거대한 그림 속에 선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분입니다. 그분이 하나님이세요. 훗날 요셉이 형들에게 했던 고백이 바로 이 하나님의 섭리를 가장 잘 보여줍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창세기 50장 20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당신들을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하나님은요, 야곱이 모든 것을 잃고 외로운 도망자가 되었을 때 가장 비참하고 가장 낮은 자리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야곱을 찾아오셨습니다. 차가운 돌을 베개 삼아서 광야에서 잠든 야곱에게 나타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회복은 인간의 노력이나 계획으로 시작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주도하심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움으로 찾아오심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두려움을 떠는 야곱에게 약속하셨어요. 28장 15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이 약속의 말씀을 통해서 야곱은 비로소 자신이 혼자가 아님을 깨닫습니다. 자신이 혼자가 아니고 그의 인생의 회복의 첫걸음이 시작된 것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발견하는 하나님의 회복 방식은요, 매우 중요해요. 하나님의 회복은요, 시간을 되돌리는 거 아니에요. 과거의 온전한 상태로 되돌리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지금 있었던 깨어지고 상처난 일을 없었던 일로 만드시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야곱의 실수를 마법처럼 지우개로 지워주시지 않았어요. 오히려 그 실수로 인해 도망쳐야 했던 그 광야길에서, 그 고통 한 복판에서 하나님께서는 그 야곱을 만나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고난의 20년이라는 세월을 통해서 사기꾼 야곱을 하나님과 겨루어 이긴 자 이스라엘로 친히 빚어 가셨습니다. 야곱이 훗날 절뚝거리게 된 다리는요, 그의 실패의 흔적이었지만은요, 동시에 하나님을 만난 영광의 증거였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실패와 상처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없애주지 않으셔요. 여러분의 실패와 상처를 없애주지 않으셔요. 그것을 통과하는 우리와 함께 하시며 그 상처를 통해서 우리를 더 깊고 더 단단한 믿음의 사람으로 그렇게 빚어 가십니다. 우리의 가장 큰 아픔이 하나님을 가장 깊이 만나는 그런 통로가 될 수 있습니다. 실패를 통해서 우리는 비로소 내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인정하고 우리는 하나님을 인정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 각자에게 묻고 있습니다. 당신은 깨어진 관계 앞에서, 인생의 실패 앞에서 어떻게 반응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어떻게 반응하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실패와 여러분의 관계가 끊어진 상황에서 어떻게 반응하고 있습니까? 에서처럼 마음속에 분노와 미움의 칼을 갈고 있습니까? 아니면 리브가와 야곱처럼 일단 회피하고자 보는 인간적인 꾀로 문제를 회피하고 있지 않습니까?
성경이 우리에게 제시하는 제3의 길, 유일한 희망의 길은요, 다른 게 아니에요. 그 깨어진 조각들을 정직하게 들고 하나님께 나아가라고 말합니다. 더 이상 숨기거나 포장하거나 도망치지 말고 나의 깨어짐, 나의 실패, 나의 상처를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 앞에 내어놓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본에요, 킨즈키라는 전통 예술이 있습니다. 킨즈키라는 그 뭐냐면은요, 금 그리고 잇다, 그 두 가지의 단어가 합성된 거예요. 그러니까 일본의 전통 도자기 수리 기법인데요. 단순히 깨어진 도자기를 원상태로 복원하는 것을 넘어서 깨어진 부분을 금이나 은 같은 귀금속 가루를 섞은 오칠로 이어 붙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 흔적을, 깨어진 흔적을 오히려 아름답게 강조하는 예술이 킨즈키라는 예술입니다. 놀라운 것은요, 킨즈키로 수리된 그 그릇은요, 깨어지기 전보다 훨씬 더 아름답고 독특하고 가치 있는 예술 작품으로 재탄생한다는 겁니다. 금으로 찬란하게 빛나는 그 틈, 그 상처의 흔적이 오히려 그 그릇의 특별한 역사가 되고요, 세상에 단 하나뿐인 아름다움이 되는 거예요. 저는 이것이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회복 방법이라고 굳게 믿습니다. 하나님은요, 우리의 산산조각난 인생의 파편들을 모아 모아 모아서요, 당신의 무조건적인 사랑이라는 옷칠을 하시고요, 우리를 위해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라는 순금 가루를 입혀서 우리를 다시 붙여주십니다. 그렇게 회복된 인생은요, 더 이상 과거의 상처가 부끄러운 흉터로 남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자리가 하나님의 은혜가 머물렀던 영광스러운 흔적이 됩니다. 야곱이 쩔뚝거리면서 걷게 된 그 쩔뚝거리며 하나님의 은혜가 머물렀던 영광스러운 흔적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만지신 사람은요, 깨어지긴 전보다 더 아름답고 더 깊어지며 더 귀한 존재로 다시 태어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에 어떤 깨어진 부분이 있습니까? 산산조각난 가정입니까? 배신으로 얼룩진 관계입니까? 무너진 건강이나 재정 문제입니까? 아니면 자기 자신에 대한 깊은 실망감입니까? 괜찮습니다. 그 깨어진 조각들을 그대로 가지고요, 그대로 가지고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하나님께 가지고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분은 우리의 상처를 통해 일하시고요, 우리의 실패를 통해서 하나님의 선하심과 능력을 반드시 드러내실 것입니다.
우리의 깨어짐이 하나님의 금빛 은혜로 채워지는 놀라운 역사가 이 예배 가운데 그리고 여러분의 모든 삶의 자리에 충만하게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